이명하 일의일의일.
세상에는 말야 좋은 유괴가 있고 나쁜 유괴가 있어. 좋은 유괴는 부모의 협조가 필수적이지. 어리석게 경찰에 신고를 하니까 아이가 죽는 일이 생기는 거야. 부모도 조용히 돈을 주고 범인도 조용히 아이를 주고. 응? 뭐 유괴가 무조건 나쁜 거다? 그런 나쁜 인식은 아이들이 자꾸 죽기 때문에 생기는 거야. 하지만 우린 달라. 돈만 받아봐. 그냥 번개같이 반납할 거잖아. 아우, 나는 되려 정들까 걱정이다. 집에 안 간다고 뗐을까 봐. 아니, 얼마나 신나? 맨날 언니들이랑 놀기만 하는데. 지겨운 학교 안 가도 되고. 자, 생각을 해봐. 부모 입장에서도 그래. 오랜만에 만나니까 얼마나 반가워? 막 전부 다 더 사랑해주고 가정도 더 화목해질걸? 그리고 우리도 딱 필요한 돈, 그러니까 2,600만 원만 요구할 거잖아. 하, 얼마나 양심적이냐, 안 그래? 하, 같은 돈이라도 그 인간들한테는 껌값이지만 씨발 우리한테는 목숨이 달린 일이야. 그러니까 그런 자본의 이동은 화폐의 가치를 존나게 극대화하는 거고 그거 좆도 죄 아니야. 어우, 정말 답답해 답답해. 씨.